안녕하세요. 오늘 최근에 딱지입니다. 한번 소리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네, 몽키팀입니다. 잘 가겠습니다. 빠세기. 근데 아, 떼졌나요? 이게 이렇게 쉽게 떼져요. 이렇게 딱지거든요. 양면 딱지. 양면 딱지가 제일 센 게 색종이에서 이겁니다. 세긴 한데요. 제가 제가 좀 제가 음 딱지 어 딱지 양면 딱지를 어 양면 딱지랑 최강의 딱지를 한번 싸움하고 양양 딱지랑 그리고 최강의 딱지랑 과연 누, 누가 얘기할까? 음, 어, 구독과 좋아요 눌러드리면 알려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발 궁금하죠? 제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